안녕하세요, 스코빌의 리퍼 자, 오늘은 저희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고깃집에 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버치입니다.
일본의 고깃집. 자, 저희가 갈 곳이 어디죠?
야루키라고 하는 고기 무한리필집인데요.
예.
일본에서 고깃집 하면은 무한리필이 먼저 떠오릅니다.
일반 일본에서의 고깃집은 1인분 1인분당 양도 우리나라에 비해 좀 적기도 하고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무한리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본의 고기 무한리필집을 한번 가보았습니다. 자, 야루키라는 곳이 어디인지 한번 가보시죠.
자, 우리가 갔었던 슈가쿠인점은 보시다시피 교통편이 불편하고 너무 깊숙이 들어와야 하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시조점을 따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맛은 프랜차이즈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되는데요. 만족도는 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같은 고기 쓰기 때문에 저도 양쪽 다 가봤지만 맛은 비슷했고 양쪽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일본식 고기 무한리필집 야루키에 와봤습니다. 자, 그럼 빨리 들어갈까요? 코스 스페셜 코스대 3인 お願いします。
はい。スペシャルコースが3名様。ごゆっくりどうぞ。
자, 야루키에서는 이렇게 터치 패널로 주문을 시키기 때문에 점원분한테 계속 말 안 해도 돼서 좀 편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뭐 먹고 싶은 야채 같은 거 있어요?
그렇지?
비빔밥이나 뭐 이런 거.
나 비빔밥 나도.
나물 비빔밥? 네, 이런 거 시키죠. 주문 들어갑니다. 항정살, 대창, 뭐 갈비살 같은 거 다 갈비 종류인데 잘라놓은 형식이 다른 것 같고 전부 다 갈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이김치 이 정도 나왔고요. 이제 한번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온다. <laughs> 요즘 나름 체중 관리한다고 알아가지고 직화구이라 불이 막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뜨거워요. 내가 옛날에 들은 건데 일본에서는 이 직화구이 불에 이제 고기를 굽는 거를 한국의 문화라고 생각하더라고. 그래가지고 비빔밥 같은 것도 팔고 육개장, 냉면 같은 것도 다 나오더라고. 김치 같은 것도 다 나오고 해가지고.
こちらビビンバです。こちらシーザーサラダです。そしてチーズの方もではお付けいたしますね。
はーい。
일본식 그 무한리필집의 장점은 이렇게 아까 말했듯이 한국식이라는 게 있어서 한국 음식이 많이 나옵니다. 육개장이라든지 비빔밥 같은 것들이 한가에 무한리필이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들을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샐러드 같은 것도 이렇게 공짜로 나와주기 때문에 야채도 같이 섭취할 수 있고 그래서 다채롭게 먹을 수 있다. 이게 일본 무한리필집 고깃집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올라가 있는 거 봐요. 치즈를 갈아주더라고요, 직접.
이거 넣어서 비비는 거 맞지? 이거.
피자 샐러드가 시큼한 맛이 굉장히.
こちら特製歩き冷麺です。
일본식 냉면. 이 육삼냉면. 일본식 육삼냉면 한번 먹어봐야겠다.
고기가 원래 있었네?
응? 원래 고기가 들어있어. 일반 냉면처럼 얇은 고기가 들어있는데.
고기도 파랗게
맛있다. 날달걀이라는 날달걀인데 여리여리 섞어서 굽는 샤브샤브 같은 느낌.
아, 나도 이거 시켜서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맛있어. 약간 부산 밀면 같다. 좀 다른 맛이긴 한데.
부산 밀면이 일로 건너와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잘 모르는 거에 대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뭔가 그런 느낌이 있다고 했던데. 그 의견입니다. 이거 지금 뭐, 예, 뭐 이렇다 저렇다가 아니라 좀.
찌라시기 때문에. 찌라시기 때문에. 근데 확실히 밀면이랑 맛은 달라요.
그래?
냉면이랑 밀면의 중간 맛?
한번 먹어봐야겠다. 나오니까 이거.
特製歩き冷麺です。
근데 뭔가
그럴 때가 있어요. 육삼냉면 전문집인데 냉면이 좀 별로인 느낌? 이게 있긴 있더라고요, 확실히. 아, 이거 가져가. 그냥
면이 상당히 통통합니다.
이게 잘
이거 얼굴에.
한번 구독자분들 맛있어 보이죠, 굉장히?
네. はい、すいません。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네.
네, 가만히 있으세요.
すいません、空いてるお皿をお下げします。
아! 아!
가만히 있으세요.
와. 내 손이 불맛을 보고 있어.
가만히 좀 있으세요. 자꾸 왜 짤까막한 젓가락으로 끼어들어서 그러십니까?
잠깐만. 형 잠깐만. 짝배기냐? 이거 한국 숟가락. 야, 진짜 한국 숟가락이 여기 장수 Made in Korea라고 한국 숟가락이 여기까지 올 줄은.
내가 말했다시피 일본에서는 이 직화구이로 먹는 고기를 한국 음식이라고 많이들 생각하더라고요. 굉장히 한국식의 숟가락, 비빔밥, 육개장 이런 게 굉장히 잘 있습니다. 고기는 진짜 2시간 내내 제가 굽네요. 이게 1시간 반 동안 내내.
네, 왜냐하면 저는 두 번이나 이게 두 시간, 한 시간에 시간당 한 번씩 직화구이가 돼가지고.
에이, 고기 못 굽는 남자 이거. 아이.
아니 그리고 여기가 아무것도 못하는 자리 같아요, 여기가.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자꾸 고기 먹으랬더니 본인이 고기 돼가고 있는 이 현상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이거다. 여기 한국에서도 요즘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잘 먹어본 적이 없는 우설이에요. 네, 혓바닥. 혓바닥.
내가 소가 된 느낌인데.
소 혓바닥인데 이게 탄이라고 하거든요, 일본에서는. 규탄. 일본에서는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그런 전문 가게를 가야 먹던데 이제 그래가지고 일본에 온 사람들 중에서 이제 처음 먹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소혀 처음 먹는다, 먹는지 몰랐다라고 하는 사람까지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 일본 오시면 이제 우설을 흔한 고깃집에서 흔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 번쯤 오셔서 드셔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냥 이게 독특한 맛이 있거든요. 혀만의 약간 쫄깃쫄깃한
ビビンバです。
껍데기랑은 좀 다른 이 혀만의 식감이 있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방금 디저트를 시켰습니다. 일본 고깃집 무한리필집에서는 또 디저트 무한리필도 되기 때문에
뭔가 절 반을 디저트로 드시는 분도 계시던데 그 정도로 되게 맛있거든요.
있어요.
이게 딸기맛?
샤베트.
딸기맛 샤베트, 초코리치? 초코? 그리고 저거는 무엇인가요? 저거 뭐 익숙한데 저거?
이게 후르체라고 뭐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laughs>
약간 요거트에다가 딸기 잼을 좀 첨가한 느낌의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와, 근데 일단 먹어보도록 하죠.
이거는 이제 까드릴게요. 자,
헐, 따라다니기가 힘들어. 자, 네.
슈 아이스입니다. 슈 아이스 한번 먹어볼게요.
失礼します。
네. 아모르 파티. <laughs> 초콜릿을 뿌린 바닐라 아이스인데요. 아, 저거 저렇게 불에 가까워도 되는 거예요, 저거?
그런 것 같아요.
저거 다 녹을 텐데, 저거.
아이스크림 별로 아직 안 녹았어요. 다음에는 꼭 버치 형이 굽는 걸 먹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다 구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다음에 제가
진짠가요?
좀 자리 좀 잘 줘. 내 좀 줄게.
네?
자리 좀 잘 줘. 여기에 있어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변명이죠 도대체? 와, 이거 그럼 전 여기서 손 안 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손 뜨겁습니다. 디진 않았지만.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어보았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맛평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버치 형도 한마디 하시죠.
오랜만에 너무 일본식 야끼니쿠, 그러니까 직화구이를 먹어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지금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이게.
자, 집에 가야겠네요, 빨리. 예.
예, 아이스크림도 맛있다고 너무 다 먹어버려가지고, 예, 이게 다 먹은 겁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다녀왔어요. 아, 진짜 근데 정말 한국식이라는 게 딱 느껴지는 게 육개장도 있었고 냉면, 저는 안 먹었지만 비빔밥도 나왔기 때문에 아, 진짜 한국 스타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갈비들이 나왔는데 일본에서 갈비라 불러요. 두툼한데 양념이 돼서 나오는데 그게 한국 양념이랑 또 다른 일본식만의 특유의 맛이 있어요. 그게 정말 맛있어서 고기에서 굉장히 만족을 했고 한국 음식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점에서 약간 한국에 대한 향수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버치 형은 어땠어?
나는 개인적으로 얇은 고기, 특히 스키야키가 되게 인상에 남아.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뭐 엉생을 가도 우삼겹을 주로 많이 먹는 타입이라서 얇은 고기에 양념까지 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일본풍으로.
예. 아, 그건 맞죠.
그래서 일본에 와서 일본풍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었죠. 일단 가장 인상에 남는 게 스키야키, 특히 계란까지 이렇게 찍어서 먹을 수 있도록 나온 그 냉면이 면발이 굉장히 탱탱했어요.
아, 그건 나도.
붉은 함흥냉면 같은 느낌과 맛은 밀면에 더 가까웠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저희가요, 맛평가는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고요. 하나 남았죠. 저희의 평점을 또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점은 총 7점이고요. 세븐스타 7점 중에 오늘 버치형부터 하죠.
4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7점에 4점.
4점. 예.
나한테 인색하다고 하는 거 치곤 꽤 낮은데.
약간 먹기가 뭘 먹어야 될지 망설이고 잘 먹는 사람, 못 먹는 사람이 이렇게 따로 뭐 정해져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저는 그렇게 잘 먹는 편에 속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맛있었지만은 그 방법을 몰라서 고기랑 <laughs> 디저트만 드립다 먹고 온 사례라서 아직은 4점. 방법을 제대로 알았으면은 별이 하나 늘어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잘 먹기 때문에, 그리고 어떻게 시키면 더 맛있는지 알기 때문에, 누구와는 다르게 알기 때문에 저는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저번 영상에서 저한테 인색하다고 한 거 치고는 굉장히 낮게 해줬기 때문에 한 6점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좀 너무 적지 않았나 싶지만 저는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맛있었고요. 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처럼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타격 무조건 치지 않을까. 질도 나쁘지 않고 오늘 평점도 그러면은 4점, 5점. 오늘은 제가 앞섰네요. 평점이 더 높네요, 제가.
그렇네요. 고기다 보니까
원래 꽤 인색하게 주는 편인데 제 취향 저격이기 때문에 더 많이 준 것 같습니다.
드시기 전에 이렇게 이런 분들한테 배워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싶습니다.
아, 맞아요.
뭘 먹어야 될지, 뭘 언제 어느 타이밍에 뭘 시켜야 하는지 알면은 더 맛있다고 하네요.
여기서만 하는 말이지만 냉면도 제가 알려준 거예요. 냉면 모르더라고 있는지. 그래가지고 제가 알려줘서 먹었습니다.
아, 나
고기도 내가 다 구웠어. 어? 고기 제가 다 구웠어요.
그건 인정. 그건 인정.
고기도 먹고. 아무튼 자, 오늘 사족이 많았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 일본 오셨을 때 고기 무한리필 어떠신지요? 여기서 인사드리죠. 인사하시죠.
예, 지금까지 스코빌의 버치.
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